안녕하세요. 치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의 서초구치매안심센터 DJ 김서초입니다. 그 뜨겁던 여름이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기운이 도는 가을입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도 항상 유의하세요. 오늘도 조 박사님 모시고 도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사연이 도착해 있나요?
60대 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치매 어머니를 집으로 모신 지도 어느덧 10년이 다 되어갑니다. 이번에 저의 환갑을 맞아 자녀들이 여행을 다녀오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머니 때문에 여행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었는데 자녀들이 한사코 휴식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행은 오랜만이라 기대도 되고 가고 싶지만 어머니를 돌볼 사람이 없어 많이 망설여지고 걱정이 됩니다. 어머니는 현재 장기요양 3등급으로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집에서 돌보고 있습니다. 여행을 하는 며칠 동안 어머니를 돌봐주는 서비스가 있다고 하던데 어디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치매이신 어머니를 가정에서 10년 가까이 모셨다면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지 상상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번에 치매가족휴가제를 이용해 필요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치매가족 휴가제가 무엇인가요?
가정에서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에게 일시적 휴식이 필요한 경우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치매가 있는 장기요양서비스 재가급여 수급자는 연간 8일 이내에 월 한도액과 관계없이 단기보호 또는 종일 방문 요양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기요양 등급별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다른가요?
어머니의 경우 3등급으로 단기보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기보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수급자는 1에서 5등급 치매 수급자 및 인지지원 등급 수급자이며 종일 방문 요양은 1에서 2등급 중증 치매 수급자에 해당됩니다.
서비스 이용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단기보호나 종일 방문 요양이 가능한 기관과 계약을 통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며 노인장기요양보험공단 홈페이지의 장기요양기관 찾기에서 치매가족휴가제 급여 제공기관을 검색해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후 어머님께서 2등급으로 등급이 변경된다면 종일 방문 요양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종일 방문 요양은 가정에서 중증 치매 수급자를 돌보는 가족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로 1회당 12시간 가정에서 요양보호사가 보호자를 대신하여 일상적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연간 16회 이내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좀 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또는 해당 장기요양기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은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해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환자 돌봄에도 장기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치매가족휴가제가 연간 6일에서 8일로 확대되었다고 하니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새로운 고민 사연이 도착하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